자, 이현승 선수가 1대0으로 앞서가고 있는 가운데 두 번째 판. 이현승 선수는 확실히 밑씨름을 하는 선수이니만큼 앉아서 잡는 자세에서 먼저 어깨를 대고 낮은 자세를 가져가려고 하고 있죠. 중심 자체를. 자, 일어서고 있습니다. 두 선수.
웅장애기를 주특기로 하는 청사파 이현승, 따기가 주특기인 형사아빠 임종걸 두 번째 판.
저희가 이제 49명 이런 제한이 있기 때문에 카메라를 한 대밖에 설치할 수가 없습니다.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청사파 이현승 선수 조심해 주시기 않아서 경고받습니다.
청사파 이현승 선수 경고 하나를 받게 되겠습니다. 예, 이번 시합도 역시나 코로나 때문에 이 경기장 안에 49명밖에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메라 한 대로 쭉 갑니다. 저희가. 자, 들어올리는 임종걸. 마무리를 해야죠. 내려놓으면 또 이현승 선수의 반격이 옵니다. 지금.
20초 경과.
잡치기. 자, 청사파 이현승 선수가 잡치기 기술로 승리를 하면서 3회전에 진출합니다.
정말 이현승 선수가
자, 이렇게 돼서 맞대결 전적이 1대1이 되겠네요. 이제 다음부터는, 다음 시합 때는.
문경새재 씨름단 이현승 선수 2대0으로 승부내고.